안녕하세요. 유하. 자, 오늘 해볼 게임은 포세이큰. 이 게임이 엄청 유명하더라고. 이런 생존 게임 못하지만 재밌어 보여서 부서에서 치 놀고 공서에서 좀 해봤어요. 부서에서 좀, 어? 아니, 하자마자 내가 살인마면 너무 재밌겠잖아. 오케이. 네, 다음. 첫 번째 먹잇감. 바로 너다. 뚜따이! 뚜따이! 뚜따이 어디가? 개. 야, 너 뭐야?
Dispenser down!
이거 뭐야, 이거? 야, 너 모를 거 같냐? 어디로 갈까? 어디로 갈까 하면 바로 여기. 바로 여기. 바로 찔러. 바로 때려. 헝커, 커. 멍청한 자식. 다음은 누구냐? 거기 있구나. 거기 있을지 모를 줄 알았네. 너 뭐야? 라딩 설셔 방금. 예, 방금. 아이고, 쉐들레스키야. 치킨은 그렇게 먹는 게 아니야.
Dispenser down!
아, 씨. Come on. 야, 돈, 야, 저 20원. 야, 역시 개사기구나. 어쨌든, 야, 첫 번째.
슬래셔, 오, 잠깐만. 나 아까 199원. 야, 입이 꼭 벌어져. 피자 던져주기. 한번 써보자. 한 번도 안 써봤어. 내가 진짜 초반에 뉴비랑 쉐들레 치킨은 써봤어도 피자맨은 안 써봤다. 어? 바로 써보자. 아, 하필이면 1X. 이때 이제 힐러가 필요한 거야. 자, 스킬을 모르거든. 러시아. 속도가 빨라지, 와. 생각보다 괜찮네. 깜짝이야, 이. 나도 P 100이네. 아, 이러면 돈을 못 버는데. 하나 맞아볼래? 아, 거기 왜 가? 와, 피자, 피자, 개새끼야, 피자 먹어. 내가 먹을 수 있나? 아, 못 먹네, 아쉽게도. 아, 야, 진짜 못 줬네. 아, 피자도 못 줬어. 아니. 아유, 왜 이, 야, 이 사람 잘하네. 나도 그 춤 하나 산 거 있지. 나쁘지 않네. 아, 또 1X야? 이야, 나 왜 또 피자했냐? 아우, 너무 빠른.
오씨, 깜짝이야. 아니. 새끼가. 와. 와. 살려줘, 살려줘. 이게 뭐야, 이 자식아, 뭐해. 아, 이러면.
Sentry down!
이게 살려줘. 아, 나 게임 계속 되네. 도구를 쓰다니. 나 죽었다. 아, 나 죽었어. 와. 어떻게 사는지 모르겠어. 아, 이거 잘해. 아, 죽었다. 이 공원. 진짜, 아! 쉐들레치키야, 나를 살려줘. 아, 나 피자 줄게, 피자, 피자. 피자. 아, 피자 먹어. 아이고. 지금. 어이롱. 이제. 안 된다고. 피자, 나이스. 8원? 오, 쏠쏠하네.
와, 뭐 망했다. 이렇게 숨어있으면 모르죠? 애초에 또 뭐다 여기 있죠. 아, 올 수는 있다. 나이스. 이게 마지막 모습이지 않을지. 아이, 개지! 에이. 아, 이제 진짜 재미난다. 아, 나 왜 죽었니? 한 피자 3번 배달하고, 이거 하나 풀었네. 이런. 오늘 여기까지. 유바.